나 아무래도 발리를 사랑하게 됐나봐요. <laughs>
있어야 되지 않나요? 야, 이거 봐요, 봐봐.
막 그런 거 있잖아. 어? 나 이렇게 가면 나 지름길인 거 아는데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진짜 막 화난 것 같은 느낌 받고 싶어. 그렇게 되지 않을까? 뭐 일주일 된다? 왜냐면 계속 뛰어다니지, 자전거 타고 다니지. 한 번은 나 막 여보 없이도 다니고 막 이런 거.
우리도 오늘 밤에 좀 키스 좀 할까?
아, 싫어 싫어, 절대 싫어.
키스만 하자.
진짜 싫어요.
아따, 키스만 했다잉.
여기서 스탠드업쇼 합니다. 지금 아무도 없어요. 이 시간은 7시면 맞아? 말이 안 되잖아, 7시인데.
Hi! 발리에서 두 번째 아침입니다. 어제 뛰어보니까 러닝하기에는 조금 적합하지 않아서 종찬이가 어제 운동했던 짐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운동을 하고 돌아와서 숙소에서 아점 먹고 재정비한 다음에 나가볼게요. 여보 한마디 하세요.
한마디.
Oh yeah. 여기도 뭐가 이쁘네요. 정말 발리는 다 이뻐서 어딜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나 아무래도 발리를 사랑하게 됐나봐요. <laughs> 여보는? <laughs> 처음으로 입 막은 강아지가 있습니다.
끝난 게 아니라 봉지에 뭐 먹고 있는 건데요.
아, 어디인가요? 어? 옷가게를 들어갔는데요? 옷가게에도 강아지가 있네요. 옷가게에 짐이 있었어요. 저 오빠들 너무 멋있네요. 부끄부끄.
You wanna write by I'm so sorry. You wanna register by yourself or write as Mr. Young Chan Kim girlfriend or something?
아, 왜 오빠랑 내야 돼? 여보, 너 와이프인데 여자친구라고 해. 너 밖에서 총각행시하고 다니는구나. 밖에 총각행사하고 다녀. 운동을 하고 숙소에 11시까지 조식을 신청해놔서 아점 먹으러 갑니다. 아점. 네, 조식입니다. 저는 카푸치노 아이스를 시켰고 종찬이는 아마 아를 시켰을 텐데 뜨거운 커피가 많네요. 지금 저희가 짐 때문에 지저분하긴 한데 여기 숙소는 정말 청소에 진심이셔서 줄까지 이렇게 예쁘게 따라랑. 대박인 건 이 에어컨을 맨날 청소해주세요.
Thank you. 아, it's okay.
사투리가 되게
It's okay요.
따뜻한 커피에서 이렇게 아이스로 교체해주셨습니다. 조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와상에 햄이랑 치즈가 듬뿍 올라간 거예요. 제가 크로와상을 어제부터 너무 먹고 싶었는데 어제도 맛있었는데 오늘은 어떨지요?
와, 햄 맛있다. 운동하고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이번에는 브리또 같은 거를 먹어볼게요. 계란에 안에 햄 같은 게 있는데 오믈렛 같다, 오믈렛. 여보 더 식기 전에 어서 오세요. 안에 이렇게 뭐가 많아요. 이거는 안에 이렇게 있어요. 소세지. 베이컨인가? 베이컨. 역시 먹기 좋은 떡이 보기에도 좋다. 아니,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뭐? 운동했잖아. 발리 이틀 차잖아요. 빨래가 쌓였으니까 빨래하고 오늘은 짱구에서 이제 마지막 일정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좀 짱구의 핫한 동네 가서 카페도 가고 구경도 하고 오후에 7시에 스탠드업 코미디가 있다 해서 그거 무료라고요? 입장?
응.
입장이 무료라고 해서 7시에 그걸 볼 생각인데 저는 이제 큰일 났어요. 영어를 하나도 이제 못 알아듣을 것 같아서 그냥 남들이 웃을 때 따라 열심히 웃겠습니다. 근데 뭐 질문하면 어떡해?
I can speak English.
<laughs> 저희가 아만다의 짱구를 예약을 했는데 저희는 총 3박에 20... 근데 왜 내가 짐을 더 많이 들은 거예요?
네가 그거 든다 했잖아요.
네?
네가 든다 했잖아요, 아까.
아, 착한 와이프.
뭐요?
그 여보가 들으세요.
싫어요.
여보 나쁜 남자.
네, 맞아요. 이 근방에서 가장 평점이 좋더라고요. 배달도 해줘요. 좀 비쌀 것 같아, 대신. Hello. 아, 미안해. 여기 배달 되는데 아니었습니다.
아, 더 전이었지?
더 전에 꺾었어야 됐어. 여기네. 여기입니다. 카마 런더리.
So you send lokasi?
Sorry.
You send lokasi.
Lokasi?
Yes.
Lokasi? What is lokasi? Sorry.
Sorry.
안녕.
자유를 즐기러 갈게.
자, 아직 그 교차로 앞이고 현지인들의 일상을 느껴보고 싶었는데 이 정도까지 느끼고 싶진 않았거든요. 이렇게 현지인분들의 모든 감정을 느끼고 싶진 않았거든요. 거의 이제 1시간 정도를 길바닥에서 트래픽 잼과 씨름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이제 시위하는 광화문처럼 막혀요. 아, 경찰 아저씨 등장했네. 문제가 뭐냐면, 문제라고 하면 그렇고 신호등이 없어요. 신호등이 있어야 되지 않나. 야, 이거 봐요, 봐봐. 개미쳤어. 오케이, I see, I see. No problem. 이것도 좋다.
네, 다시 마에 막히는 구간에 또 왔죠. <laughs> 내가 인도네시아 사람이었으면 짜증났을 것 같아. 현지인이었으면. 뛰어갔던 길인데 이렇게 사람들이 길게 나래비를 서 있는 거예요. 경찰이 이렇게 팍 지르고 이래도 이 체증이 뚫릴 수가 없다. 완벽한 변비다 이거. 묻은 똥처럼 계속 쌓이고 있다 사람들이.
예. 타락한 천직창조입니다. 재밌네요. 빈땅이 나왔습니다. 맛있어?
이건 꼭 하고 싶은 거였어. 남은 2주 동안.
스노클링. 그다음에 나 우붓이 다 너무 기대돼. 우붓. 그냥 왕궁 보는 것도 기대되고 그냥 거기 뭐 하는 것도 기대되고 그냥 다 기대돼. 솔직히 여기는 막 딱히 서핑 빼고는 막 할 게 크게 없잖아. 그럼 길리에서 딱 그때 보고 싶어. 스쿠버 다이빙. 오히려 길리에서 바쁠 수도 있어. 조깅도 해야 되고 스노클링 해야 되고 스쿠버 다이빙 해야 되고 서핑도 할 수 있으면 해야 되고.
길에서 일찍 일찍 자자고.
그래야 일찍 일어날 수 있어. 그래서 아침에 딱 일어나서 아침 운동하고 밥 먹고 거북이 찾으러 다니고. 난 그게 제일 기대돼. 우리가 오래 시간이 있으니까 길리에 일주일. 오늘도 이틀 차밖에 안 되는데 막 런닝하면서 본 길 보니까 되게 반갑잖아.
맞아.
근데 이제 길리에서는 길리가 더 작은 섬이기도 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 어? 나 이렇게 가면 나 지름 끼는 거 아는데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진짜 막 사는 거 같은 느낌 받고 싶어. 그렇게 되지 않을까? 뭐 일주일인데?
맞아?
왜냐면 계속 뛰어다니지, 자전거 타고 다니지, 그 막 우리만의 지름길 막 만들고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막 한 번은 나 막 여보 없이도 다니고 막 이런 거.
라브리사.
This one free seat, yeah?
오케이, thank you.
잘 따랐지.
라구라구? 아, 꾸라꾸라? 여기 맥주인가?
라꾸라꾸는 이제 침대지.
어때요?
좀 달라.
저기는 서핑을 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안녕하세요. 제 남편은 스탠드업 코미디언인데요. 휴가를 와서 조크를 짜고 있어요. 벌써 여러 장의 조크가 나왔나 봐요. 조금 있으면 그가 1시간 쇼를 할 수 있겠죠? <laughs> 이거 언제 1시간 쇼 할 수 있어?
One mango lassi please.
아, 오케이. Thank you.
헛소리 찾아.
망고 주스입니다. 시원, 시원. 귀여워. 여보, 여기 봐봐. 여기 한번 봐줘. 봤어? 서운해.
아니 뭐?
여보.
사진 찍어주다가 지 가방 떨어져서 지금 오늘 하루 종일 행복했던 거 다 날라가고 기분이 나빠진 윤성경 씨거든요.
아니야.
근데 고작 이 가방 떨어진 것 때문에 기분이 나쁘기에는 너무 감정이 아깝다, 그쵸?
아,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가지고.
또 키스 또. 한국 가자마자 난리 났어.
왜?
커플 완전 딥키스해요.
<laughs>
우리도 오늘 밤에 좀 키스 좀 할까?
싫어, 싫어, 절대 싫어.
키스만 할게, 키스.
진짜 싫어요.
아따 키스 마렵다.
<laughs> 근데 되게 예뻐 보이는데? 더럽지 않고?
나도 이쁘게 해줄게.
아, 근데 여보 눈이 더러워, 지금.
키스하는 사람들 좀 있으면 키스하겠습니다, 이제.
뭐라고?
키스 직전이에요.
아, 여보, 그런 말 하면 어떡해. 또 이렇게 여보 표정을 하면서 담아야지.
직전이야, 직전.
데우스에서 스탠드업 하는데 데우스 옷을 구경하고 있어요. 종찬이 공연할 때 입히려고요. 왜 아무도 없지? 여기서 스탠드업 쇼를 합니다. 근데 아무도 없어요. 오늘 근데 이 시간은 7시는 맞아? 말이 안 되잖아, 7시인데.
알고 보니까 발리 사람들은 다 늦는데요. 우리가 정각이 온 게 이상한 거였습니다.
맞아요. 그럼 7시라고 해야 한 8시에 다 모이는 건가?
그런가 보네?
<laughs> 그럼 8시에 시작인 거야?
3, 40분 늦게 한다고.
왜 이런 애 막 들어본 거 같지? 약간 걔 누구지? 유나 입장곡에 어울린다.
<laughs>
<laughs> 유나씨, 이거 입장곡으로 쓰세요. <laughs> 그지?
얘는 또 안 봐.
안 봐? 아이. 아니 근데 이해가 안 가는 게 홍보를 7시에 해놨잖아요? 그럼 대체 시작이 언제라고 생각을 하고 사람들이 오는 거야?
3, 40분 정도 후에 한다고 아까 얘기했던 거.
여기는 모든 공연을 3, 40분 전으로 알린 다음에 <laughs> 아, 할로윈에 발리에서 스탠드업 코미디를 볼 줄이야.
아, 한 5만 원짜리 공연 이렇게 안 하겠지. 여기 공짜잖아.
큰일 났어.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관객이 우리밖에 없는데 시작할 분위기예요.
관객 아무도 없는 거나 다름없는 거지.
어떡해요. 저 오히려 저도 해봤잖아요.
아, 뭐, 나 더워. 너무 얼굴 붙이지 마.
아, 저도 공연을 많이 해봤잖아요. 근데 관객 없을 때는 공연이 얼마나 힘든지 알기 때문에 어머, 어떡해요. 저희는 알아듣지도 못할 텐데. 우리 지금 여기서 세계적인 왕따 당할 것 같아. 우리 가지고 농담해도, 아, 근데 눈치가, 한국 사람들 눈치가 빨라서 누가 내 욕하고 있는 건 잘 알거든요. 일단 보고 후기로 한번 담아볼게요.
<laughs>
제가 또 눈치를 빠삭해서 내 욕하는 거는 기가 막히게 알거든요. 만약 여기서 지금 동남아인이 저희밖에 없어서.
아니 근데 동남아?
아, 동남아, <laughs> 한국인.
아니 뭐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봐. 왜 뭐 하려고 그래 니가 공연하는 것도 아니고.
여보는 맨날 나 핀잔만 주고.
오, 키스하고 싶은데.
아씨, 더러워.
아 진짜 8시 시작하려나 보네.
공연 전에 모히또를 시켰습니다. 7시 시작이라고 알려줬는데 아직도 시작을 안 했어요.
Ladies and gentlemen, we are about to start the motherfucking comedy show!
한다.
<laughs> 맞아. 끝났습니다.
데우스 메시.
재밌게 봤습니다. 근데 자막 없이 외국 스탠드업 코미디 영어로 된 거 보는 거는 너무 힘들어. 근데 되게 우리나라에서 이제 같이 하는 사람들이랑 비슷한 스타일의, 비슷한 외형인데 비슷한 스타일의 코미디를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너무 신기했고, 마지막에 나온 사람은 crowd work 하는 거 멋있어서 잘하네.
재밌네.
재밌네. 걸어갈까?
응. 너무 힘들었어요. 남편을 위해서 제가 너무 희생을 한 것 같아요.
오늘 성경이 고생 많았습니다.
아, 힘들었습니다.
재밌었어. 이쪽으로.
다행이네. 근데 이거 이렇게 찾아가지고.
야, 이쪽으로 그냥. 차도 있지 말고. 딴 데서도 하는 거 봐.
근데 부드럽게 얘기해.
위험하니까. 일로 와 했는데 뭐 절로 가니까.
아, 나 절로 가라는 줄 알아.
그럼 절로 가있겠지. 내가 일로 와.
좀 나를 따뜻하게 해줘.
일로 와겠니? 차도로 간다고, 차도로 내본다고 나중에 뭐라 하지 말고 네가 인도로 들어가겠니? 배려해줄 때.
난 여보를 위해서 내가 알아먹지도 못하는 걸 보러 왔는데.
<laughs> 내 여보를 위해서 동물원 가잖아.
여보도 좋아하잖아, 정말. 안 좋아해?
응.
알겠어.
걔네들이랑 말 아예 안 통하잖아. 여기서 그래도 좀 통했는데.
알겠다고요. 이제 숙소 가서 쉽니까?
그냥 숙소 가서 일찍 잡시다 오늘.
네. 오늘 하루도 너무 재밌었고 내일도 재밌는 하루를 보냅시다. Terima kasih.
Terima kasih.
Terima kasih.